제가 알기론 요게 포말 버전? 이제 미공포. 아, 너무 예쁜데? 요게 특전이었어요. 요게 digipack. 그럼 얘는 뭔 버전이지? 참, 뭔 버전이더라? 일단 뜯어볼게요. 아마 앨범 하나당 세 종류의 포카가 있는 걸로 알고, 오, 이런 데에 들어있어. 이런 봉투에 들어있고요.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너무 귀엽다. 일단 안에 이런 게 있어요. 이거 피면은 이런 사진이 있어요. 이런 게 있고, 약간 이렇게 아기 멍게 같죠? 콜라도 있고요. 이게 Thanks to인가 봐요. 심지어 마지막에 김동영이로 돼 있어. 김도영 아니고 김동영이야. 아, 이런 게 얼마나 마음을 힘들게 하는지 넌 모르지? 이게 포스터고요. 다 똑같나? digipack을 뜯어볼게요. 여기 옆에만 뚫거든요. 이렇게 맑을 수가. 이 사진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알기로는 이게 포말로 알고 있거든요. 뜯겨라 했다. 근데 이번엔 너무 사이즈가 제각각이야. 이거 뭐야. 도영이는 Thanks to를 길게 쓰기로 유명해요. 이거 귀엽다. 사실 구성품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는데 와, 이거 좋다. 저 이 착장도 좋아하거든요. 이번에 CD가 그렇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요즘 CD 플레이어 별로 안 듣는데도 진짜 듣고 싶게 만들어서.
다 찍어. 내가 알아서 난 다 가져갈 사진.